여러분은 케톤 식이에 대해 얼마나 아시나요? 케톤 식이에 대한 중요도는 잘 아실 거예요. 당질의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쓰지 않고 지방으로 공급되는 지방을 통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하는 방법이죠. 이 책의 저자 나샤 윈터스 박사는 자신의 말기암을 극복하면서 그동안 연구해왔던 과정들과 방법들을 상세히 설명해 줍니다. 암은 미국 남성의 절반과 여성의 삼분의 일, 여러 유럽 국가에서 암은 가장 큰 사망 원인이며 이천이십 년까지 심혈관 질환을 추월해 첫째가는 사망 원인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텍사스 대학교 앤더슨 암센터에서는 특히 유방암에서 당분 섭취가 주요 위험 요소라고 밝혔으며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암 진행에 끼치는 역할을 무시하는 태도는 정말로 바꿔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케톤 식이는 바로 암을 굶겨 죽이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암 예방에는 메틸화에 도움되는 음식 섭취가 중요한데 메틸화 대사 경로에서 핵심 요소인 베타인, 콜린, 메티오닌은 음식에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물질입니다. 첫째, 베타인은 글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의 유도체입니다. 가장 좋은 베타인 공급원으로는 시금치, 사탕무, 명아주가 있는데 이는 세포 기능을 보호하고 혈관 위험 인자 개선에 중요한 영양소인데 명아주는 강력한 항염증 기능이 있는 야생식물입니다. 둘째, 콜린은 비타민 같은 필수 영양소로 가리비, 유기농 닭고기, 달걀 등이 있는데 달걀은 오메가삼 지방산, 인지질, 셀레늄, 비타민 D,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을 제공하는 전형적인 슈퍼푸드입니다. 달걀을 고를 때는 목장에서 자란 유기농, 동물 복지 인증이 붙은 라벨로 봅니다. 노른자가 진한 주황이라면 좋은 달걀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 메티오닌은 영양소와 아미노산 균형을 잡아줍니다. 암을 굶기겠다고 모든 육류를 기피하면 메티오닌이 결핍됨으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찌꺼기로 취급되는 동물의 내장, 발, 뼈, 혀는 모두 영양가가 높습니다. 고기를 요리할 때 생기는 발암성 화합물은 레몬주스, 양파, 마늘, 유기농 레드와인을 조합한다면 건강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발암물질이 어떻게 암을 유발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